자, 오늘 십육 과 조동사의 개념, 능력, 추측, 가능성의 조동사를 할게요. 자, 조동사라는 건 뭐지?
동사 도와주는 애들.
어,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 어떻게 도와줄까요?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를 조동사라고 하거든. 조동사 뒤에는 뭐 써야 돼요? 어, 그렇지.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사용해서 이 동사의 의미를 조금 더 풍부하게 가르쳐 알려줍니다. 그래서 조동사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자, 형태를 먼저 볼게요. 주어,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고 밑에 표에 나와 있죠. I can understand. 그 다음에 부정문일 때 얘들아, 조동사는 무슨 타입의 동사일까?
조동사요.
두 타입.
B 타입의 동사입니다.
B 타입.
B 타입의 동사이기 때문에 부정문을 만들 때 뒤에 어떻게? Not을 붙여서 부정문 만들고요. 조동사 뒤에 not을 붙여서 부정문 만들고, 질문을 만들 때는 주어 플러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왔을 때 어떻게? 주어하고 조동사의 자리를 바꾸고 question mark 달아주면 질문 만들기가 끝납니다.
음.
그래서 I cannot understand, I can't understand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질문 만들 때 can you understand 이렇게 can과 you의 자리를 바꿔서 질문을 만듭니다. 자, A 볼게요. 조동사의 개념과 특징 보겠습니다. 조동사는 본동사에, 얘들아, 본동사라고 하는 건 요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원래 있던 이 동사에 능력이나 추측이나 가능성, 허가, 요청, 의무, 충고, 습관 등의 뜻을 더하는 거, 뜻을 더해주는 거야. 그래서 막 이런 거 외울 필요 없고, 그 다음에 하나의 조동사가 문맥과 쓰임에 따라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다. 자, 조동사가 can이라고 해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뭐뭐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추측을 나타낼 수도 있어요. 뭐해 근데? 자, 그 다음에 일 번 볼게요. 조동사의 개념입니다. I get up at seven every day. 나는 매일매일 일곱 시에 일어난다. 근데 B에 가니까 I get up에다가 must를 갖다 붙였네요. I must get up at six tomorrow. 뭐예요? 나는 내일 여섯 시에 일어나야 한다예요.
한다.
얘들아, must는 Must는 첫 번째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의무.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 must입니다. 뭐뭐 해야 한다. 자, 그리고 음, 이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이 번에 가서 조동사의 특징 보겠습니다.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 왜냐하면 동사의 의미를 더해주는 거지 뭔가를 변형시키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써줍니다. 그래서 he can swims가 아니라 he can swim. 그 다음 밑에 he can, 아, he can't swim. 부정 만들 때 not 붙여서 부정 만들고요. 그 다음에 he will can swim이라고 나와 있는데 얘들아, will은 어, 조동사야.
조동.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야. 그리고 can도 조동사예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 조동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조동사와 조동사를 연달아서 쓸 수 없어요. 연달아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뭘 쓸 수 있냐면 can이랑 똑같은 말이 뭘까?
Be able.
어, be able to가 be able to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can과 동의어예요. 그래서 will can을 쓰고 싶다. 아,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말을 쓰고 싶어서 will can을 쓴, 쓴 건데 얘를 그러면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면 동의어를 will 뒤에다가 써서 will be able to 동사 원형을 사용하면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될 거예요. 그래서 he will be able to swim. 그는 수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미래 의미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능력의 의미를 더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바꿔서 문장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조동사의 형태들을 볼게요. 첫 번째, 능력을 나타내는 조동사. 뒤에 가면 능력을 나타내는 조동사라고 했는데 능력이라고 하는 건 뭔가를 내가 배워서 학습할 수 있는 것. 배워서 뭐뭐 할 수 있는 것. 할 수 있다. 배워서 뭔가를 할 수 있음을 나타내는 게 능력이에요. 내가 뭔가를 배워서 할 수 있다. 자, 그게 can. 제일 대표적이죠. can이 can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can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Emily can play the piano. Emily는 해서 어떻게 해요? Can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칠 수 있다죠. 자, Emily 주어 나오고 can play 칠 수 있다. 뭐를? The piano. 피아노를 칠 수 있다. 자, 그 다음 can you play the piano too? 너도 피아노를 칠 수 있니? 라고 해서 can과 you의 자리를 바꿔서 질문을 만들죠. 자, 그 다음 C에 아, Leo could play the piano. 얘들아, can의 과거형이 could란 말이야. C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면 어떤 거 같아요? 뭐뭐 할 수 있었다. 뭐뭐 할 수 있었다. 자, 할 수 있다라는 건 지금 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과거에 예전에 뭐뭐 할 수 있었어 라는 얘기를 할 때는 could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Leo could play the piano. 리오는 play, 아, 피아노를 칠 수 있었다라죠. 자, 이번에 가면요. can의, 좀 전에 우리 can의 동의어. can이라고 하는 건 be able to랑 비슷해요 라고 했죠. Be able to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be able to를 쓰는 경우 I am able to speak Chinese. 나는 중국어를 말할 수 있다예요. 혹은 I can speak Chinese. 여전히 가능합니다. 나는 중국어를 배워서 할 수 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He was able to find a solution. 자, 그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다. 얘들아, be able to랑 can이랑 비슷한데 be able to 약간 뭐랄까 특정 상황에서 뭔가를 할 수 있었어 라고 할 때 어, be able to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can보다는요. 그래서 I was able to, 아, he was able to find a solution. 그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다. The baby will be able to walk next month. 어, 정말 아이를 지금 한번 보니까 다음 달이면은 걸을 수 있겠는걸 이렇게 하는 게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미래의 의미와 어, 뭐, 아니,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미래의 의미와 미안, 뭐뭐 할 일 것이다라는 미래의 의미와 할 수 있다라는 능력의 의미를 더해서 be able, will be able to로 사용됐습니다. Will 그냥 그대로 해석해주면 되지. 뭐뭐일 것이다. Will be able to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C에 가면요. 추측이나 가능성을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능력은 좀 전에 can, could, be able to 봤고 우리 그 다음에 볼 거는 추측이나 가능성이네요. 일단 지우고 할게요. 지워도 되지? 추측.
자, 추측이라고 하는 건 내가 어떠어떠한 것을 추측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뭐, 아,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 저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추측인데 어떤 일에 대한 추측이나 가능성을 나타내면 조동사에 따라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건 뭐냐면 어떤 거는 확신하는 강도가 굉장히 강한 게 있고요. 좀 약한 거 그리고 엄청 약한 거 이렇게 나눠질 거예요. 첫 번째, 우리 추측하면 제일 많이 쓰이는 게 must. 많이 알고 있는 거. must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건 뭐뭐 임에 틀림없다요. 뭐뭐 임에 틀림없다. 내가 확신을 하는 강도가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내가 확신한다라는 거야. 나 진짜 완전 확실해 라고 할 때 구십구 퍼센트 정도의 확률. 굉장히 어, 추측 정도에서는, 추측에 있어서 굉장히 강한 아이가 must입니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내가 이러이러한 어, 단서를 가지고 보건대 이거 임에 틀림없어. 확실해 라고 할 때 must를 써요. He must be a doctor. 그는 의사임에 틀림없어. He's wearing a white coat. 그는 흰 색깔 코트를 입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면요. May, might, could. May, might를 먼저 볼게요. May, might. 동사 원형 나오는데, 자, 좀 전에는 얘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률이라고 했잖아요. may를 쓰면요. 뭐뭐 일지도 몰라 라고 해서 내가 확신하는 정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갑자기 확 떨어지죠. 제일 낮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might, may의 과거형. 얘들아, 영어에서 과거형을 쓴다라는 건 시간이 과거인 걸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 혹은 지금처럼 may의 추측 정도로 봤을 때 may보다 might가 조금 더 약한 추측이에요. 그래서 may나 might나 거의 비슷한데 뭐뭐일지도 몰라. 그런데 내가 확신하는 강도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인 거예요. 영어에서 제일 확신하는 강도가 높은 아이와 제일 낮은 아이가 나와 있습니다. Must, may, might. 거의 불확실한 추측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could 역시 마찬가지야. 뭐뭐일지도 모른다 라고 해서 어, might랑 비슷한 추측 형태를 나타내는데 could도 마찬가지. 뭐뭐일지도 몰라. 뭐뭐일지도 모른다. may보다는 might랑 could가 거의 비슷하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보면 되겠어요.
자, 예문 볼게요. He may be disappointed in you. 그는 너에게 실망했을지도 몰라. 근데 이런 걸 내가 확신하는, 걔가 실망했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의 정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어, 내가 그런 확신을 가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he might be disappointed in you. He could be disappointed in you. 비슷합니다. 그 너에게 실망했을지도 모른다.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이다라는 거죠. must보다 굉장히 약한 거 느껴지죠. 자, 삼 번입니다. Can, 그 다음에 can't. Can은 뭐뭐일까라고 해서 의심을 나타내거든. 그래서 can it be true? 그것이 사실일까? 라고 해서 의문문을 나타낼 때 의심을 나타내요. Can it be true? 그게 과연 사실일까? It can't be true, cannot be true. 그것은 사실일 리가 없다라고 해서 cannot을 쓰게 되면 cannot이 많이 나오니까 cannot 동사 원형을 쓰게 되면요. 뭐뭐일 리가 없다라고 해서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정이에요. 가능성에 대한 부정입니다. 어떤 그러할 가능성이 없어 라고 할 때 can't be true 처럼 그것이 사실일 리가 없다. Diana can't be lying. 다이애나가 거짓말, 아, 거짓말하는 것일 리가 없어. She's always honest. 그녀는 항상 정직해. 그럴 리가 없어. 굉장히 강한 부정적인 추측이요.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부정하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 can't는 아, 뭐뭐일 리가 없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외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문제 풀어볼게요.